직접 슈팅! 대단한 골이 절묘합니다. 힐패스
아, 백힐 정말 센스쟁이네요.
들어갔어요. 직접 슈팅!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대단!
포기할 수 있을 것만 같아.
좋은 기회! 골! 멘디의 터치. 모드리치 그대로 토니 크로스의 카제미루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들어갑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열렸습니다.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크로스를 미연에 방지합니다. 토니 크로스 반대편으로 넘겼습니다. 아, 이렇게 경기장을 넓게 쓰는군요.
네, 아주 좋습니다. 지금 큰 전환이.
골! 안타깝습니다. 천금 같은 동점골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아, 정말 아쉽습니다. 이 동.
아픈 그랬던 시간들 익숙하지 않고 있어. 죽을 만큼 못 살 것 같은 지옥 같은
토니 크로스 추가골 기록합니다.
내 불감감이 연기를 참아왔어.
벤제마의 볼터치, 슛! 토니 크로스 역할 이상의 몫을 해냅니다.
그렇죠. 역시 바란 선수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뒷공간 활...
보입니다. 슛! 토니 골키퍼가 꼼짝하게 잘 넘겼습니다.
아주 절묘합니다.
다시 한번 토니 크로스에게 연결. 기가 막힌 골 터뜨립니다. 토니 크로스. 아, 기회를 맞 열렸죠. 슛! 크로스인데요. 문전으로 크로스. 킬리안 음바페.
아, 지금 위치 오히려 저라면은 한번 과감하게.
골키퍼가 꼼짝하지 못.